역대상 8장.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달과 게라와 아비웃과 아비소아와 나만과 아호아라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라. 에웃의 아들 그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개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하스로 갔으니 곧 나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우사와 아이웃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안의 후심과 바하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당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수와 사가랴와 사기아와 미르마인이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둡과 엘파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메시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프리아와 세마인이 그들은 야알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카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이오와 사삭과, 여레목과, 스바디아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한은 다 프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디아와, 무슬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네와, 실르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프라야와 스무라는 라슨 다시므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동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 디야와 이브 드야와 분우엘은 다 사사기 아들들이요, 삼스레와 스하랴와 아달라와 야아레시아와 엘리아와 시그리는 다 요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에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부원의 조상 여이엘은 기부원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도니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발과 나답과 그돌과 아이오와 세길이며, 미글롯은 시마을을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스와와 아비, 나답과 에스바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발이라 무리발은 미가를 낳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아따를 낳고 여호아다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나를 낳으며 았 비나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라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르와이스마엘과 스하랴와 오바댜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의 세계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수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화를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